기도가 잘 안 되는 날이 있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기도가 전혀 되지 않는 날이 더 많습니다. 말은 해야겠는데 마음이 따라주지 않고, 눈을 감았는데 잡생각만 가득하고, 입을 열어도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그냥 한숨만 푹 내쉬고 마는 그런 날들. 혹시 지금 그런 시간을 지나고 계신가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했는데 그분이 너무 멀게만 느껴질 때가 있지요. 예전에는 눈물 흘리며 기도했는데 지금은 내가 이러다 하나님께 버림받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까지 올라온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를 잘 할 때만이 아니라 전혀 기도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우리의 무너진 마음, 메마른 입술, 무릎조차 꿇기 어려운 그 영혼의 무게까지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을 보면 기도가 멈춘 자리에서 다시 시작된 놀라운 은혜들이 있습니다. 말씀이 닿는 곳에 생명이 피어나고 하나님의 약속은 말라버린 심령에 단비처럼 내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가 잘 안 되는 이들을 위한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의 호흡이고 말씀이 곧 하나님과의 대화의 문을 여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기도가 막혀 답답한 분들, 하나님이 너무 멀게 느껴지는 분들, 오랫동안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졌던 분들에게 다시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기도가 멈춘다고 해서 사랑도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기도 전에, 우리가 다가서기도 전에 이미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제는 당신의 차례입니다. 당신이 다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도록 그 마음의 문을 말씀으로 두드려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가는 당신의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좋아요 클릭 한 번이 기도가 멈춰버린 누군가에게 큰 은혜의 빛이 되어줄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함께 은혜를 나누는 마음으로 눌러주시면 더 많은 지친 형제, 자매님들에게 널리 알려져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감옥에 갇혀있던 그 절망의 순간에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희망이라곤 보이지 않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먼저 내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네가 지금 있는 그 자리가 어디든지 상관없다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죄책감 속에 있든 침묵 속에 있든 내가 도무지 기도할 마음조차 없는 자리에서라도 하나님은 먼저 부르짖어라 라고 초대하십니다. 기도는 고요하고 거룩한 형식이 아니라 진심을 쏟아내는 절박함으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부르짖는다는 건 내 속에 있는 엉킨 감정, 고통, 혼란을 그냥 하나님께 토해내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옵니다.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게 없다면 그냥 하나님을 외치기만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준비한 큰 길을 반드시 보여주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바울은 우리가 기도조차 제대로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인정합니다. 신앙이 깊은 사람도 목사도 평신도도 기도 앞에서는 모두 무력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기도할 힘이 없을 때, 무엇을 말해야 할지 모를 때, 심지어 말이 아니라 눈물만 흐를 때에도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이 구절은 이렇게 말해줍니다. 내가 잘하지 못해도 괜찮아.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 앞에서 나를 위해 간구하고 계시니깐 이 진리가 우리를 다시 안심하게 만들어줍니다. 기도는 결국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시편 34편 17절. 의인이 외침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저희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다윗은 목숨을 잃을 위기 속에서 이 시편을 노래했습니다. 그는 의인이라 불렸지만 실제로는 두려움에 떠는 도망자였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아무리 연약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듣고 계신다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 말도 못하고 우는 소리도 밤에 이불 속에서 조용히 내뱉는 한숨도 듣고 계십니다. 기도는 잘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그것을 분명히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분은 건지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6절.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자세는 사람에게 보이려는 화려한 말도 외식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문을 닫고 하나님과 나 단둘이 만나는 골방. 기도는 나 혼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아도 되는 시간. 어색해도 괜찮고 침묵해도 괜찮고 눈물만 흘려도 괜찮습니다. 기도가 부담스러울 땐 사람을 의식하지 말고 조용히 하나님께 돌아가세요. 기도는 당신과 하나님만의 은밀한 사랑입니다. 시편 145편 18절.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하나님은 정해진 형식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을 보십니다. 입술의 말보다 마음의 진심, 거룩한 단어보다 진실한 부르짖음, 말을 멋지게 포장하지 않아도 됩니다. 있는 그대로의 고백, 찢어진 심령 그대로 드리는 기도, 그것이 하나님께는 향기로운 제사입니다. 에스겔 36장 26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굳습니다. 기도하고 싶지 않고 말씀조차 읽기 싫을 만큼 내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버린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이 우리의 굳은 마음을 갈아엎으시고 전혀 새로운 심령으로 다시 세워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기도하고 싶은 마음, 하나님 앞에 다시 서고 싶은 갈망조차 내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새롭게 심어주시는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기도가 잘 안 되는 이유는 당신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지금은 마음이 지쳐 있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지친 심령 위에 새 영을 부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51편 10절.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말씀은 다윗이 가장 깊은 죄의 자리에서 부른 기도입니다. 자신의 죄를 온전히 인정한 후 그는 단순히 용서를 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의 영혼 깊은 곳부터 새롭게 해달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기도가 안 되는 진짜 이유는 마음이 흐트러졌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정직한 연결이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정직함이 사라지고 자꾸 숨기려 들고 자꾸 회피하려 들 때 기도는 서서히 멈춰버립니다. 하지만 이 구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 제가 솔직하게 다시 주님 앞에 서고 싶습니다. 내 마음을 새롭게 빚어주세요. 기도는 잘하는 게 아닙니다. 정직하게 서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그 정직함으로 가는 출발선이 되어줍니다. 이사야 30장 15절. 너희가 돌이켜 안연히 처하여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오늘 너희가 원치 아니하고. 기도가 막힐 때 우리는 자꾸 뭔가를 말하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잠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기도가 안 되는 지금이 잠잠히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시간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기도는 말을 많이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머무는 시간입니다. 지금 당신이 침묵 가운데 있다면 그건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되는 새로운 방식일 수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이 말씀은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단순히 목을 축일 물이 아니라 영혼 깊은 갈증을 해결시킬 영적 생수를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기도가 안 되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엉뚱한 갈증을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세상적인 만족, 인간적인 위로, 눈에 보이는 성취. 하지만 그건 마셔도 마셔도 또 목마를 뿐입니다. 이 말씀은 지금 내가 기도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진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이 팔려있기 때문임을 조용히 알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 앞에 나아올 용기를 줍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다. 이사야 40장 29절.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기도는 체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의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너무 지쳐서 무릎조차 꿇기 어려울 만큼 기진맥진해 있습니다. 하나님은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피곤해도 괜찮다, 너를 위해 힘을 준비해 놓았다는 말입니다. 특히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신다는 부분은 지금 기도조차 못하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직접 힘을 주시는 약속입니다. 기도가 잘 안 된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니라 지금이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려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으세요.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주리라. 히브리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는 자주 이런 상태로 하나님께 나아가도 될까 하는 생각에 기도 앞에서 머뭇거립니다. 죄책감, 무기력함, 실패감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히브리서의 이 말씀은 그런 우리에게도 담대함을 요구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의로운 모습이 아닌 긍휼이 필요한 자로, 정결한 자가 아닌 은혜를 얻고 싶은 자로 나아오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기도가 잘 안 되는 당신, 지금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세요. 잘된 상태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돕는 은혜를 구하는 자로 나아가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시편 42편 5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이 구절은 마치 다윗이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장면처럼 들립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낭망하고 불안해하느냐.
그는 자신의 마음을 탓하지도 않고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정직하게 바라보고 말씀으로 격려합니다. 기도가 막힐 때 가장 먼저 마주하는 건 나 자신입니다. 우울하고 지친 내 감정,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는 마음. 이 말씀은 그런 우리에게, 내 영혼에게 하나님의 소망을 말해줘라고 알려줍니다. 기도가 되지 않더라도 말씀을 통해 내 영혼에게 하나님을 바라보자고 말하세요. 당신 안의 영혼은 그 말 한마디에 다시 숨쉬기 시작할 것입니다. 시편 73편 28절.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이 말씀은 단순히 감정적인 위로가 아니라 삶 전체의 방향을 돌이키는 선언입니다. 기도가 막힐 때 우리는 흔히 하나님이 나를 떠난 것 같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내가 먼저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경우가 더 많습니다. 삶이 흔들리고 마음이 산산조각 날 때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피난처는 하나님의 임재 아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안 될 때 이 말씀을 선포해 보세요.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게 내게 가장 큰 복이었습니다. 그 고백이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지는 통로가 되어줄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얼마나 단순한 말씀입니까? 그러나 이 안에는 깊고 놀라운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을 느끼고 싶다면 하나님께 먼저 가까이 가보라는 것입니다. 지금 마음이 식었다면 다시 그분을 향해 한 걸음만 내딛어 보라는 초대입니다. 기도는 대단한 신비가 아니라 가까이 가는 마음으로 시작되는 대화입니다. 기도가 안 될 때, 무릎 꿇기조차 힘들 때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 제가 지금 한 걸음만 다가갑니다. 그리하면 주님도 저에게 가까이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한 걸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신명기 4장 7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의 가까이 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은 기도의 특권이 얼마나 특별한 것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가 아무 때나 어떤 상태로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는 것. 이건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니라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거룩한 만남입니다. 기도가 잘 안 되는 시간은 사실 우리가 이 특권의 가치를 잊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가까이 오시는 이런 하나님이 세상에 또 어디 있겠느냐? 그렇습니다. 그 어떤 신도, 그 어떤 신념도 우리 하나님처럼 가까이 다가오는 존재는 없습니다. 기도가 식었다면 이 말씀을 다시 마음에 새기세요. 나는 하나님을 부를 수 있고 그분은 항상 나에게 가까이 오시는 분이다.
하박국 2장 3절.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하박국 선지자는 기도해도 아무 일도 변하지 않는 현실 앞에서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언제까지 외치리이까? 그 탄식 속에서 주신 말씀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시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한 때에 이뤄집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바뀌길 원하지만 하나님은 영원을 보고 일하십니다. 이 말씀은 기도하며 지쳐버린 이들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비록 지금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너의 기도는 허공에 흩어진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응답될 것이다. 응답이 더딜수록 하나님의 뜻은 더 정밀해지고 있습니다. 기도가 안 된다고 멈추지 마세요. 하나님은 지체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응답은 가장 정확한 때에 찾아옵니다. 시편 27편 14절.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기다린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특히 기도하고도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 그 기다림은 고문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담대하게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그는 단순히 인내하라는 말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자세를 말합니다. 기도는 즉각적인 응답만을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연습, 그분의 뜻 앞에 기꺼이 멈추는 훈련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기도는 보이지 않는 선한 일입니다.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결과가 당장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당신이 흘린 눈물, 무릎 꿇어도 아무 말 못했던 그 새벽, 말없이 성경을 펼쳐놓고 한숨 쉬었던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은 낱낱이 기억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당신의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반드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 그건 우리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너무 크고 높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계획을 멈추시고 우리의 길을 바꾸시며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경로로 인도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오해를 신뢰로 바꾸는 다리입니다. 지금은 이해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늘 당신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이끌고 있습니다. 시편 5편 3절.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하루의 첫 시간을 무엇으로 여느냐는 그날 하루 전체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다윗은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음성을 들으실 것이라는 확신의 고백이었습니다. 기도가 막힐 때 우리는 종종 기도하려면 마음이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침에 잠긴 목소리도 부스스한 상태의 영혼도 기쁘게 받으시는 분입니다. 이 말씀은 이렇게 다가옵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 가장 먼저 당신의 소리를 들려주세요. 짧아도 괜찮고 정리가 안 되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 당신의 하루를 먼저 드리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당신의 하루 전체를 은혜로 이끄는 방향키가 되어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만큼 짧고도 강력한 구절이 또 있을까요? 단 세 단어. 하지만 이 세 단어는 우리가 살아가는 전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명령입니다. 기도는 정해진 시간표 안에 갇히는 행위가 아닙니다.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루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숨 쉬듯 기도하고 운전하며 기도하고 밥을 먹기 전뿐 아니라 사람을 만나고 돌아올 때에도 주님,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 한마디, 기도가 잘 안 될 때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기도는 중단 없이 유지되는 관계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쉬지 않는 기도는 끊기지 않는 사랑의 증거입니다. 시편 62편 8절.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기도는 때로 아름다운 문장이 아니라 엉켜버린 마음을 쏟아붓는 울음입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마음을 토하라고, 숨기지 말고 감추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라고. 기도가 되지 않을 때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감정 쓰레기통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 전체를 받아줄 수 있는 가장 안전한 피난처입니다. 눈물도 기도이고 분노도 기도이고 혼란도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을 토한다는 건 더 이상 혼자 끌어안고 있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로마서 12장 12절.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바울은 짧은 문장 속에 신앙의 삶을 세 줄로 요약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기도에 항상 힘쓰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도가 잘 안 될수록 더 힘써야 한다는 이 말씀은 마치 역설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힘쓴다는 단어를 썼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의지를 세워야 가능한 영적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기도할 힘을 주세요. 다시 무릎 꿇게 해주세요.
이 간구조차도 주님은 기쁘게 받으십니다. 왜냐하면 기도에 힘쓰려는 마음 자체가 하나님께로 향하는 첫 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는 기도할 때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까 하는 의심에 빠지곤 합니다. 특히 영적 침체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이 너무 멀게 느껴져서 기도가 허공에 흩어지는 것만 같죠. 그러나 이 구절은 확신을 줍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구하면 반드시 들으신다. 여기서 담대함이란 우리의 열심이나 신실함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분이 우리를 들으시는 분이라는 신뢰에서 나오는 용기입니다. 기도가 막혔다면 이 말씀을 붙들고 고백해 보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당신 안에 다시 담대함이 피어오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도 듣고 계시니까요. 시편 116편 1절에서 2절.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저를 사랑하는도다. 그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이 구절은 기도의 회복을 넘어 기도의 사랑으로 나아가는 고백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다는 단순한 이유 하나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자신의 음성에 귀 기울이셨기 때문에 평생에 기도하겠다고 다짐합니다. 기도는 어떤 문제 해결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랑을 더 깊이 누리는 수단입니다. 기도가 회복되면 사랑도 회복됩니다. 기도가 다시 시작되는 자리, 그건 단지 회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랑이 다시 이어지는 출발점입니다. 지금까지 기도가 안 될 때, 마음이 답답할 때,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 묵상하면 큰 힘이 되어주는 말씀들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어느 날 갑자기 열정이 폭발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말씀이 다시 심령 깊은 곳에 뿌리 내릴 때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들은 단순한 성경 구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도 당신을 부르시는 초대였습니다. 기도가 안 될 때 하나님은 등을 돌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오셔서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 마음을 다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침묵할 때조차 하나님은 들으셨고 당신이 무너질 때조차 그분은 손을 내밀고 계셨습니다. 기도란 내 마음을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앞에 그저 있는 그대로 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기도가 막혔다면 이제 기도하도록 기도해보세요. 하나님, 다시 기도하고 싶습니다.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 짧은 기도가 당신의 영혼을 다시 깨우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는 선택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만 간직할 것인가? 그 말씀을 따라 기도의 자리로 다시 걸어 나아갈 것인가? 여전히 망설여지고 여전히 두려움이 앞선다면 오늘 함께 읽은 그 말씀 중 가장 마음에 남은 구절 하나만 붙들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보세요. 기도는 잘하는 게 아니라 계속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십니다. 이 영상이 끝난 후 당신의 기도가 다시 시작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도로 바꾸고 그 기도를 삶으로 살아내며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다시 기도하세요. 그분은 지금도 듣고 계십니다. 아멘.